네, 안녕하세요. 지식디자이너입니다. 네, 오늘은요, 조직개발에 있어서 7가지 특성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ennis라는 학자의 어떤 특성 정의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서서 이제 조직개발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를 좀 이야기를 했죠. 그와 연관된 부분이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특성은요. 조직개발은 계획된 조직 변화를 일으키기 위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교육적 전략이다라고 말했는데요. 일단 계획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획이라는 것은 보통 조직에 대한 진단을 하죠. 그래서 조직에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진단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변화를 해야 되는지 지향점을 좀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떤 intervention을 가하는 거다, 어떤 개입을 하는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교육적 전략이라는 차원은요, 사람들을 단순히 어떤 강의나 교육 차원이라기보다는요, 어떤 개발 차원으로 좀 모르는 지식이나 아니면 좀 더 배워야 될 그런 역량을 함양해야 될 부분들은 교육적 차원에서 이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개발해야 될 부분들, 이런 프로세스 부분도 함께 포괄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추구하려는 그런 변화들은 조직이 극복하려는 그런 위급한 상황이나 요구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론적인 측면에서 어떤 조직 개발이라는 게 아니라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당면에 있는 상황이 급박하고 그래서 그런 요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를 하려는 그런 변화의 움직임들이 보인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위급한 상황이나 요구사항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직 개발을 좀 폄하시하는, 좀 느리게 진행되는 그런 조직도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위급한 상황이나 요구들을 인식하는 거가 중요하다. 그래서 그것을 인식을 하고 변화하려는 의지가 중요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 개발의 노력은 거의 언제나 직접적인 경험을 강조하는 전략에 의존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사실 벤치마킹이나 다른 회사의 어떤 벤치마킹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이론적인 측면보다는요, 어떤 경험들, 그동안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왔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를 해야 되고 어떤 intervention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보통은 그 변화 관리자, 앞서서 이제 조직 개발에 대한 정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변화 관리자나 아니면은 조직 개발을 하기 위해서 그 컨설턴트가 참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컨설턴트 참여를 하는 것도 그 역량들이 뭐냐면 그 과거의 어떤 컨설팅 경험들 혹은 변화 관리자들도 그들의 경험들에 좀 많이 의지를 해서 전략들을 만들어 나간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 말했죠. 언급을 했던 그런 조직 개발의 어떤 노력을 하는 데서는 체인지 에이전트, 변화 관리자가 필요한데 이러한 변화 담당자, 변화 관리자는 거의 언제나 뭐 외부 컨설턴트가 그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좀 보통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외부 컨설턴트가 되기도 하지만 이것은 내부에서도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제 대학원 동기분께서는 이제 뭐 두산이라는 회사에 몸을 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체인지 에이전트, 변화 그 관리자를 육성하는 역할을 했더라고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내부 직원들, 어떤 HRD 담당자가 조직 변화, 특히 조직 문화를 담당한 담당자가 있고, 거기에 이제 체인지 에이전트, 수시로 이제 실무 부서에서 이런 체인지 에이전트를 뽑아서, 그 다음에 뽑아서 그들을 육성을 하고 실무적으로 이제 어떤 변화 관리를 직접적으로 하는, 꾸준히 하게 되는 이런 역할을 담당하는 게 변화 관리자, 변화 담당자 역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떤 모범적인 사례라고 생각되는 부분은요. 사실 변화라는 것은 꾸준히 진행이 돼야 된다. 지속적으로. 보통 이제 조직 변화라고 하면 뭐 짧게는 몇 달, 수개월에 걸쳐서 변화가 되기도 하지만 길게는 몇 년, 수년에 걸쳐서 변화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 담당자, 변화 관리자는 내부 구성원들, 내부 부서 구성원들이 이렇게 주도적으로 변화 담당자의 역할, 변화 관리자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외부 컨설턴트가 이걸 꾸준히 관리할 수는 사실 없는 거잖아요. 예, 하지만 이런 여력이 좀 안 되게 되면 사실 외부 컨설턴트가 이런 역할을 많이 수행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변화관리자, 변화 담당자는 맥그리거의 Y 이론에 해당하는 인간 및 조직에 관한 가치관과 사회 철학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맥그리거의 XY 이론이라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X 이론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 일반적인 사람을 봤을 때 사람은 조금 부정적인 존재다, 게으르기도 하고 어떤 동기가 없는 존재다, 뭐 이렇게 바라보는 관점이고요. Y 이론이라는 건 그게 아니다. 그 반대의 어떤 개념으로 해서 동기부여와 이런 것들을 잘 해주게 되면 적극적으로 어떤 성과를 내는데 적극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게 된다라는 긍정적인 어떤 인간을 보는 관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직 개발에서 중요한 것은요, 이런 X 이론, 부정적인 인간 측면이 아니고요, 긍정적인 인간 측면을 바라보는 게 어떤 기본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변화 담당자, 변화 관리자는 조직 구성원들과 협력적인 관계에서 활동적으로 작업을 해야 된다. 뭐 아시겠죠? 이거는 뭐 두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조직이 변화를 하기 위해서 이 변화 관리자들이 주체가 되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뭐 컨설팅이면 컨설팅과 관련돼서 어떻게 개입을 하고 어떤 활동들을 해야겠다라는 게 정해지면 그와 관련해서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해봅시다. 그 부서에서 이런 같이 해봅시다. 주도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 개입 활동들을 하잖아요. Intervention 활동들을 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반드시 협력적으로 진행이 되어야겠죠. 혼자 변화 관리자 혼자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변화에 대한 어떤 활동들을 같이 함께 해서 전체적인 어떤 구성원들이 이 변화하는 데 있어서 변화에 대한 활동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협력적인 관계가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변화 담당자들은 때때로 자신의 어떤 사회 철학에 근거한 기준이 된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 철학이라고 하면 어떤 변화 담당자의 어떤 그 기업의 어떤 가치 뭐 이런 것들로 표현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러한 목표라는 것은 또 방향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업의 어떤 목표나 방향성과 관련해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intervention들을 수행한다. 이런 차원으로 우리 성과 관리에서도 마찬가지로 목표, 즉 방향성들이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조직 개발의 어떤 활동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직개발의 7가지 특성을 제가 소개를 해드린 이유는 이러한 그 관점에서 조직개발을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부분에 대한 체크리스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것들을 제가 키워드로 좀 정리를 해보면 조직개발이라는 것은 계획적인 변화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 어떤 특정한 부서만의 어떤 변화, 개인만의 변화가 아니라요, 포괄적인 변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집단적, 작업 집단의 포커스가 된 거고, 장기적인 변화, 짧은 그런 변화가 아니라요, 장기적인 변화라는 측면이 중요하다. 그래서 변화 담당자라는 것이 중요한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컨설팅, 외부 컨설턴트가 개입을 해서 짧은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요, 조직의 부서, 각 부서에 한 명씩 그 어떤 직원들이 변화 담당자 역할을 맡아서 장기적인 변화를 해주는 게 중요하고, 이 변화에 대한 부분들은 이런 개입 활동들, intervention 활동들이라는 것으로 귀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떻게 이 조직을 진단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행동연구 측면에서 좀 이론적인 부분도 바탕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직개발의 7가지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디자이너.